진짜 해리포터가 그 선물 받은 느낌. 진짜 빗자루 같은데? 우와. 와, 미쳤다. 해그리드 부엉이. 미쳤다. 이거 있다. 마법사의 돌 있다. 옆에서 보는 게 더 닮긴 했어. 약간 이렇게 사선에서. 반갑습니다, 여러분. 이상훈TV 토이뮤지엄. 오늘 파이어볼트랑 인아트 해리포터 두 개 좀 전시할 건데 여러분들 또 한번 보여드리려고 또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일단 잠깐만 시작하기 전에 우리 협찬사 먼저 보고 오시죠. 6월에도 함께해 주시는 협찬사분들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컬렉터들의 라이브 커뮤니티 대한민국 대표 컬렉터 앱 와이스, 키덜트 중심 피규어 전문 쇼핑몰 ASL, 사이드쇼 블리츠웨이 쓰리제로 소프 스튜디오 한국 공식 총판 이글루토이, 특별한 나를 위한 수집의 모든 것 키덜트 쇼핑의 레벨2, 요한12 스튜디오, 수원 AK플라자의 이상훈TV 토이뮤지엄 협찬입니다. 이게 님부스 2000이 있고 파이어볼트가 있는데 님부스는 지금 살라니까 너무 비싸더라고. 100만 원이 넘어요. 성능은 얘가 더 좋은 거잖아. 전에 라이브 때도 얘기했지만은 언박싱 제대로 보여주려고 샀는데 지팡이 조회수가 잘 안 나와가지고 그냥 까기로 했습니다. 와, 이거 한번 볼까? 와, 진짜 해리포터가 그 선물 받은 느낌. 뭐 설명서라고는 할 것도 없습니다. 되게 간단하고. 이거 뭐야? 이거 어디다 쓰는 거지? 모르는 건 다시 넣어놓고. 와, 근데 이런 거 되게 느낌 있어.
포장이 되게 잘 돼 있네.
오, 또 이거 한번 이렇게 까면은 다시 이렇게 못 하는데 포장을. 아, 와, 리미티드 에디션. 그래서 미안한데 리미티드 에디션인데 10,000개 찍었다. <laughs> 야, 10,000개면 리미티드가 아니야. 지인들이 얘기하더라고. 빗자루를 몇십만 원씩 주고 사고 뭔 지팡이를 몇만 원씩 주고 사냐고. 몰라서 한 얘기야. 그냥 일반 뭐 지팡이 빗자루랑 같나? 다르지? 클래식하게 포장을 해놨다. 열어볼 때 그 뭔가 그 설렘을 더 유발하기 위해서 이렇게 만든 건가? 오, 일단 이거 멋있어. 부잣집 그 오브제 같이 생기지 않았어? 이게 메인 같은데? 타는 곳? 약간 이렇게 타는 그런 느낌 아니야? 아, 그런 느낌인데? 이게 이제 빗자루 그 빛 부분이네요. 진짜 빗자루 같은데? 야, 뭐야 이거? 와. 와. 님부스는 약간 빗자루가 예쁘고 선이 고운 빗자루잖아. 근데 파이어볼트는 그 쌀이나무 그런 느낌이야. 와, 이거 엄청 작은 거 있는데 이거 뭐야? 아, 성격상 그냥 확 찢어버려야 되는데 지금. 아, 렌치가 있네. 와, 근데 렌치도 약간 느낌 있게 해놨다. 그리고 금색이야. 이게 그렇게 조립이 어려울 것 같진 않은데? 자, 일단은 여기를 돌려주네요. Left, right 맞춰서.
조심스럽게 꽂아주고.
설명서 난이도는 어떤가요?
한데 이상하게 조립이 이렇게 어렵지? 이게 여기 안 맞는데? 내가 조립을 하면서도 모르겠어. 아, 이건 맞물린다. 이건 됐고. 자, 일단은 이건 됐어요. 이 상태에서 얘를, 아, 굉장히 원시적이네요. 그냥 얘를 그냥 돌려야 되네. 얘를 그냥 돌리는 거네. 끝인데? 너무 높지 않아? 아, 이게 지금 너무 높아. 이 각도를 좀 낮추고 싶은데 이게 근데 어쩔 수 없이 이게 맞거든 지금. 아니요, 각도 조절은 안 됩니다. 안 예뻐. 어떻게? 아, 여기 택도. 잠깐, 일단 택도 없는데? 다시 넣자, 이건. 아니, 뭔가 빗자루 같지 않고 되게 흉물스럽지 않아? <laughs> 뭔가. 아니, 빗자루 느낌이 안 나. 너무 기대했는데 너무 별로야. 저기 올리면 여기 청소하시는 분이 가져갈 것 같아. 어, 여기 왜 있지 이게? 하면서 가져가실 것 같은데. 님부스 사야 되겠다. 님부스를 사야 될 것 같은데. 실망하긴 일러. 인아트 해리포터거든? 30cm짜리 장난감 중에 제일 퀄리티 좋은 거야. 일단 현재 나온 거 중에. 너무 높지 않아? 지금까지는 에피타이저였습니다. 메인 보여드리죠. 아니, 이렇게 언박싱 하는 것도 느낌 있는 것 같은데? 스튜디오랑 수원이랑 너무 멀어. 워낙 우리 직원들이 청소를 깨끗하게 해놔서 그냥 바닥에 이렇게 둬도 됩니다. 보세요. 이렇게 해도 먼지가 전혀 묻어나오지 않죠. <laughs> 이거 가격이 얼마일 것 같아?
50만 원?
70만 원대. 보면 이런 카드도 있고 뭔가 이렇게 잔잔바리들이 많아요. 일단 드는 생각이 6분의 1 스케일임에도 불구하고 초등학생 때잖아. 그러니까 아기 때. 그래서 좀 작다. 몸통 요만해. 그래서 오! <laughs> 자석으로 붙여서 오오오! 봤지 방금. 그래서 이렇게 작은 베이스로도 할 수 있고 디오라마 하려면은 이렇게 크게도. 이런 거 진짜 아이디어다. 하, 미쳤다 이런 거. 해그리드 부엉이 넣는 데네. 모자도 디테일 좋아. 해그리드 부엉이. 부엉이는 여기에 됐어. 이런 머플러도. 아, 요거는 망토다 그냥 이렇게 또. 요거는 안 해도 되겠다.
루즈가 엄청 많아. 지금 보면은 호그와트 성으로 초대하는 초대장도 있고 초콜릿, 개구리 초콜릿 두 마리나 들었다. 이거 뭔지 알아?
엣지?
아니야. 이런 굿즈들이 나오는 초콜릿.
아,
이 안에 진짜 넣게 돼 있네. 그러니까 우리 같은 덕후들은 이제 이런 거에 환장하는 거야. 와, 책 봐라, 디테일.
종이 질감은 어때요?
진짜 종이야. 더욱 놀라운 건 뒤에 디오라마, 기숙사. 이렇게 꽂아주면 이런 돌들은 뭐지? 아, 이런 데다가 꽂는 거구나, 위에.
아, 위에 딱 맞는 사이즈.
자석으로 딱 붙게 돼 있어요. 여기 보면은 자석으로 이렇게 붙어서. 이건 뭐야? 아, 여기에 이거 한 개 헤드위그 같은 거에다가 꽂으려고 하나 보다. 와, 미쳤다. 마법 지팡이 케이스도 있다. 우리가 제일 갖고 싶었던 님부스 2000 아니야? 어? 이런 것도 있네? 미쳤다. 이거 있다. 마법사의 돌 있다. 이 마법사의 돌 그 은행에 있던 거. 아, 근데 잊어버릴까 봐 이거 여기다 못 빼놓겠다. 제일 궁금했던 게 요거. 해리포터의 얼굴. 제 얼굴은 손상되면 안 되니까 이렇게 해준 건데 여기다가 이렇게 꽂아볼게요.
얼굴 디테일은 전체적으로 어떤 것 같으세요?
내가 너무 기대를 하긴 했어. 어때?
조금 아쉽다?
나도 그래. 와, 이건 뭐 싱크로율이 뭐 장난 아니네 정도는 아니야 또. 근데 어떻게 옆에서 보는 게 더 닮긴 했어. 약간 이렇게 사선에서. 얘의 가장 큰 장점은 보다시피 이제 루즈 이런 뭐 디오라마 베이스나 이런 게 어마어마하잖아. 그래도 지팡이 정도는 해줘야 될 것 같아. 근데 저기 스타에이스라고 저기 제품이랑 비교해서 보면 훨씬 퀄리티가 좋긴 해. 루즈가 일단은 좀 많아서 좋고, 근데 막 생각한 것만큼의 또 임팩트는 없는데 어우러지니까 괜찮지?
혼자 서 있을 때보다는 옆에 파츠가 많아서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래, 좋다. 자, 그럼 이걸 넣으면서 마무리를 한번 해보자. 자, 그러면 한번 보여드리면 해리포터에도 이렇게 좀 넣어놨고요. 위쪽으로 파이어볼트. 해리포터 존까지 업데이트했고, 전에 라이브 때 뭐 잠깐 보여드렸었는데 요거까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스태츄 존에 3분의 1 스케일이 조금 더 늘었어요. 여기 보시면은 망토는 안한 블리츠웨이, 더 배트맨, 로버트 패틴슨, 요 배트맨이 하나 더 들어왔고요. 그 다음에 피스메이커 3분의 1 스케일의 스태츄예요. 여기 실물 진짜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전반적으로 스타워즈 존을 많이 업데이트를 했어요. 이렇게 헬멧들 옆에 피규어들을 같이 넣으니까 너무 예뻐서 이렇게 전시를 좀 해놨고, 요거 Dueling Effect 버전 실제로 숨쉬는 것처럼 불도 들어오게 상시해놨습니다. 그때 리뷰에서 보여드렸던 아나킨 Artisan Edition, 다스베이더 Artisan Edition, 네, 올슨 크레닉이랑 갤러너서도 전시해놨고, 이런 스타킬러랑 다스레반도.
자, 위쪽에 스피드 바이크랑 이렇게 듀백도 전시해놨어요. 뭐 아무튼 계속 이렇게 업데이트 8월 말까지는 계속 할 거니까 또 많이들 구경 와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구독, 좋아요 누르고 가세요.